형, 그럼 지금은 뭐 얼마 정도 버세요?
한 달에 한 2, 3천 정도, 중국 구매 대행으로 한 1억 정도. 자수성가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흙수저 출신이다 보니까 돈을 미친 듯이 많이 벌고 싶었었어. 대하야.
형, 이거 어쩐 일이에요?
오늘 외부에 미팅이 좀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예.
형, 흰 셔츠를 이렇게 입고 오셨어요.
<laughs> 오늘 또 형 하는 일 중에 하나인데 또 셀러분들 만나고 하는 자리가 있어가지고 이제 거기 프로그램 회사 이제 가고.
아, 프로그램 회사? 형 개발자예요?
아니, 내가 개발을 한 건 아니고 개발 회사에다가 의뢰를 해서 이제 유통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오늘 다 전체 모임이 있어가지고.
아, 사무실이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네요.
그치, 지역별로 조금씩 나눠져 있지.
아, 형 등이 태평양 같이 넓으시네요.
<laughs> 살컵이라고 하지.
<laughs> 와, 날씨가 너무 좋네.
<laughs> 아, 그러게. 아, 날씨가 좋다.
형은 보통 이렇게 밖에 좀 자주 나와서 산책을 하는 편인가요?
거의 못하고 있지.
거의 못하고 있어요?
거의 못하고 있지. 한참 열심히 일할 때라 집 회사 집 회사 거의 그러고 있는 것 같아.
아, 집회사, 집회사? 와, 형 그럼 그 요즘 퇴근 시간이 보통 언제쯤 하세요?
퇴근은 좀 이제 일반적인 직장인들 퇴근 시간 좀 피하려고 보통 한 7, 8시쯤에 퇴근하는 것 같아.
7, 8시?
예.
아,
대신에 이제 출근을 조금 늦게 하고.
출근 언제 하지만?
출근을 보통 한 10시, 11시쯤에.
10시, 11시쯤에?
예.
그러면은 직원들이 뭐라고 안 해요?
뭐 우리 일 자체가 뭐 정해진 시간에 일을 해야 되는 건 아니어가지고 좀 프리하게 하는 편이야.
아, 프리하게 하는 편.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에서 좀 작업을 좀 약간 야행성이다 보니까 집에서 막 저녁 한 10시부터 새벽 뭐 3, 4시까지 뭐 이렇게 일을 많이 하는 편이야.
아, 형 그러면 진짜 자는 시간이 거의 없겠어요.
대신에 좀 아침에 집중을 잘 못하다 보니까 밤에 좀 작업을 하고 좀 늦잠을 좀 자는 편이야.
형 오늘 패션 한번 설명해 줄 수 있나요?
오늘?
선글라스는 어떤 건가요, 지금?
발만 건가? 어, 발만 거.
발만.
신발은 그냥 구찌 거.
구찌 거? 가방은요?
가방은 보스? 휴고보스.
휴고보스.
뭐 이러고 있어.
야, 맨날 이렇게 이렇게.
맨날 똑같아. 이거밖에 없어. <laughs> 이게 다야.
<laughs>
나머지는 항상 이제 거의 이제 나이키 운동화에 나이키 이제 뭐 추리닝 그렇게 하고.
네. 셔츠는 어디 거예요?
저렴이 그냥 흰색 셔츠는 뭐 자주 갈아입다 보니까.
아, 저렴이.
가자.
이거 뭐예요?
<laughs> 형차? <laughs> 가자.
형, 차 이거 무슨 차예요, 이거?
형 구형인데 그 제네시스 G80.
G80?
예. 이러고 있어.
와, 얼마짜리 차예요?
신차가로 6,500인가? 그럴 거야.
6,500?
예.
와, 대박이다.
가자.
야, 내부도 완전 가죽으로 돼 있네요.
<laughs>
형, 지금 차는 언제쯤 산 거예요?
이거 중고로 산 거라서 5, 6년 된 거 같은데?
5, 6년이요?
예.
그때 얼마 벌었을 때인가요? 그때 5, 6년 전에는.
그때는 많이 못 벌 때였어. 한국 막 들어와서 차가 급하게 필요해서 중고차로 산 케이스지.
못 번 게 한 얼마 정도?
그때는 솔직히 한 1,000만 원도 못 벌었던 것 같아.
1,000만 원 도요?
어.
형, 형 지금 이거 유튜브에서 또 욕먹을 지금 거 같은데 <laughs> 1,000만 원 도라니요.
어,
그때 얼마쯤 벌었을 때 이 제네시스를 탈 수 있었다.
이제 나는 또 이제 가족도 있고 하니까 좀 더 현찰도 여유 있는 상태에서 사야 되는데 여유 없는 상태에서 아, 500 벌면은 탈 수 있냐고?
예, 예. 한 500 정도? 네,
아니 뭐 솔직히 뭐 중고차니까 뭐 중고차 뭐 한 3천 4천밖에 안 하니까 뭐 누구라도 웬만한 요즘 뭐 소나타나 그랜저만 하더라도 이 정도는 탈 수 있으니까.
예.
어.
아, 이 정도 그냥 뭐 300 벌어도 탈 수 있다?
아 그럼 뭐 300 벌어 200 벌어도 탈 수 있지 차 자체야.
아, 형은 당시에 500 벌 때 탄 거예요? 그러면은?
아 그때 1,000만 원 조금 못 벌었을 때.
900만 원.
<laughs> 어, 500은 넘었고 왜냐면은 형은 한국 들어오자마자 어쨌든 간 매출이 바로 나온 케이스라서 수익은 돌았는데 이제 현금이 안 도는 상황이어서 조금 무리해서 산 케이스긴 하지.
<laughs> 와, 예, 예. 아, 현금이 안 돌았을 때. 아, 그럼 이거 현찰로 사신 거예요?
어, 현찰로 샀지.
와, 대박이다. 보통 사람들 한 리스나 이런 걸로 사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고정금에 대한 부담이 너무 나는 지금도 그런데 그게 너무 커가지고 고정지출을 최대한 줄이려고 하는 편이야.
아, 그래서 웬만하면은 그 차 리스 하는 것도 고정지출이 될 수 있으니까 현금으로 살 수 있을 만한 걸 사셨다.
맞아, 맞아. 맞아. 그때 당시에는 이게 고정 수익이 많지 않다 보니까 나도 뭐 처음에는 매출이 빵 나와서 괜찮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유지를 또 못할 수도 있으니까 그거 자체를 그러다 보니까 좀 부담이 되긴 했었어, 그 자체가.
아,
지금은 반대로 좀 현금이 도는데 차를 지금 이제 바꿔야 될 시기인데 시간이 없어서 차를 지금 못 바꾸고 있어.
예.
<laughs>
<laughs> 아, 아, 돈은 있는데 시간이 없어서.
아, 이게 또 욕먹는데 이거.
아, <laughs> 형, 그럼 지금은 뭐 얼마 정도 버세요?
음. 이거 솔직하게 말해야 되지? 이제 유동적이긴 한데 한 달에 한 2, 3천 정도는 버는 것 같아.
네. 2, 3천이면 명품으로는 어느 정도 버세요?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 내가 하는 게 유통하고 교육 이렇게 두 가지 측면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일단은 유통하면서는 한 1000에서 1500 정도 되는 것 같고, 이제 교육 컨설팅 하면서 거기에서 부가적으로 들어오는 게 한 1000에서 1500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제 뭐 그렇게 좀 또 쪼개 보면은 어쨌든간 이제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우리 셀러분들이 이제 뭐 매출도 일으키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거기서 나오는 수익하고, 이제 유통은 지금은 완전히 전문적으로 하고 있지는 않아서 한 유통은 1000에서 1500인데, 중국 구매 대행은 한참 내가 계속 잘 유지했을 때는 중국 구매 대행으로 한 1억 정도, 한 달에 1억 정도 유지를 했었고, 매출로 1억 정도 했었고, 지금 이제 브랜드 유통하면서 브랜드 유통도 지금 한 1억 5천 정도 보수적으로 한 1000에서 1500 정도는 이익금으로 들어오고 있지.
네. 음. 근데 1000에서 1500을 버신다? 매출로. 어.
중국 구매 대행 같은 경우에는 한 20% 가까이 들어오고, 브랜드 유통 같은 경우에는 10% 정도라서, 그래서 뭐 보수적으로 내가 1000에서 1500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라고 보면 되나?
교육 컨설팅이랑 유통이랑 하면은 1000 정도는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얘기합니다. <laughs>
저 같은 이제 직장인들은 월급을 한 300 받고 부업으로 100만 원만 벌면은 더 이상 뭐 더 욕심이 없을 것 같기는 한데, 근데 형 같은 경우는 지금 벌써 버는 돈이 한 3천만 원 되잖아요.
맞아 맞아. 응.
수익으로만 가져가는 게 생각하는 게 일반적인 사람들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형은 뭐 언제부터 이렇게 돈을 좀 많이 벌고 싶다고 생각하시게 됐어요?
솔직히 나 같은 경우에는 자수성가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흙수저 출신이다 보니까 막연하게 그냥 돈을 미친 듯이 많이 벌고 싶었었어. 그냥 무조건.
언제부터요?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이제 유통을 하셨으니까 잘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고, 초등학교 이후 때부터 힘들어지기 시작했거든. 집 자체가. 아버지가 이제 심장 수술하시면서 한번 쓰러지셔가지고 많이 휘청을 했어. 이제 생각을 한 거지. 초등학교 한 3학년 때인가 아버지가 쓰러지셨는데, 초등학교 한 4학년쯤 때부터 아, 내가 벌어서 시집 장가를 가든지 뭐 이런 모든 것들을 내가 학비에서부터 장가까지 내가 다 해야겠다라는 게 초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머릿속에 있었었어, 그게. 그러다 보니까 그때부터 아, 나는 무조건 돈을 벌어야 된다라는 게, 내가 알아서 해야 된다라는 게 이제 박혀 있었었지.
어, 그렇구나. 형이랑 똑같은 상황에 겪은 사람들 보면은 형처럼 되는 사람도 있지만 아예 어긋나 버리는 사람도 있잖아요.
맞아. 다행히도 나는 이제 부모님들한테 되게 감사한 게, 부모님은 되게 미안해 하는데 아버지가 굉장히 엄하셨거든. 그러다 보니까 가정교육이라고 하지, 어긋난 행동 안 하게. 또 아버지가 원래 체육을 하셨기 때문에 무도인의 <laughs> 그런 정신으로, 속된 말로 이제 맞기 싫어서 <laughs> 맞기 싫어서.
<laughs> 아버지가 많이 엄하셨구나.
아, 많이 엄하셨지. 많이 엄하셨지.
아,
태권도 선수 출신이셨기 때문에 막내 삼촌이 같이 살아서 막내 삼촌을 진짜 만화에서 하는 것처럼 2단 옆차기 하는 거를 내가 눈으로 봤거든.
아, <laughs> 아, 막내 삼촌을 때렸어요?
그지. 오락실 갔다고 막내 삼촌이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거든.
예.
2단 옆차기 하는 걸 내가 눈으로 봤거든. 그래서 자연스럽게.
아, 그때는 뭐 오락실도 가면 안 되는 그런 거였어요?
아, 그렇지. 90년대 때는 약간 그런 게 있었었지. 어긋나면 큰일 나겠구나, 맞아 죽겠구나.
맞아 죽겠구나.
가정교육을 되게 잘 받았다라고 나는 생각을 해.
그러면은 형이 그런 마음을 갖고 나서 했던 첫 행동이 뭐예요?
따지고 보면 나는 이제 모태 유통이란 말이야. 아버지가 원래 플라스틱 수입 원자재를 수입 수출하는, 그러니까 모태 유통이야.
음,
그러다 보니까 중학생 때부터 resell을 했었어.
리셀이요?
네. 내 댓글에도 막 되팔이 막 이렇게 나오더라고. <laughs> 유통은 원래 되팔이가 맞아. 어차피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기 때문에. 근데 중학교 때 CD 플레이어, 뭐 MD 플레이어 이런 게 예전에는 있었거든.
네.
MP3 나오기 전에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았어.
친구들한테?
친구들은 아니고 인터넷 커뮤니티나 이런 데에다가 급매로 7만원에 파는 사람 있잖아. 전철 타고 가서 7만원에 사.
그리고 다른 데에다가 9만 원에 파는 거야.
형, 그럼 그런 정보를 알 수 있는 그런 사이트가
그래도 옛날에도 인터넷은 계속 하다 보니까 그런 이제 커뮤니티에서 이제 중고 거래 플랫폼에서 이제 그렇게 싸게 사서 싸게 파는 거지.
뽐뿌 같은 데인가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일 수 있지.
아, 그때는 뭐 그 이름이 또 딴 거였겠지만.
맞아. 그런 이제 중학교 때부터 말 그대로 용돈벌이를 중고등학교 때 그렇게 계속 해서 용돈을 벌어 썼었어, 혼자.
중학교 때부터 그럼 용돈을 안 받고 사셨던 거예요?
솔직히 너무 없이 살아가지고 뭐 부모님이 들으시면 되게 마음이 아프실 텐데 솔직히 난 용돈이라는 게 없었었어. 신발도 딱 하나밖에 없었어, 신발이. 나는 원래 그런 줄 알았어. 이 신발이 다 떨어지면은 다른 신발을 사는 거지, 요즘처럼 오늘은 이거 신고 저거 신고 <laughs> 이런 생활을 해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떨어지면 사는 거 되게 힘들게 그랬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구나. 대박. 형 중학교 때부터 그런 걸 하셨는지 몰랐어요. 그 다음에는 또 어떤 경제 생활 하셨나요?
나는 되게 노안이었어.
노안이요?
노안이었어. 이제 얼굴이 삭았어.
<laughs>
그래서 고등학교 때부터 노안이다 보니까 대학생부터 알바를 했는데 뭐 주점이나 뭐 호프집이나 이렇게 좀 힘든 그런 쪽으로 안 가고 대학교 1학년 때부터 그냥 바로 전자매장으로 일을 했어. 삼성 전자매장에서 컴퓨터를 팔았어요.
그런 거는 아무나 안 시켜주지 않아요?
아무나 안 시켜주는데 이제 노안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 얼굴이 거의 20대 때도 이랬거든. <laughs> 그러다 보니까 20살인데 내가 이제 컴퓨터 전공이었거든.
<laughs> 네.
그러니까 컴퓨터는 누구보다 잘 아니까 말주변이 있다 보니까 20살에 안산에 있는 삼성 디지털 프라자 매장에서 컴퓨터를 팔았어. 20살 때부터 되게 잘 팔았어.
되게 잘 팔았던 거 어느 정도까지 잘 팔았어요?
그래도 20살짜리 친구인데 기억하기로 그때 한 달에 4천 정도씩은 팔았었어.
한 달에 4천만 원을요?
그냥 일반적인 분들이 한 1억 정도 파는데 알바들이 한 1,000만 원 팔기도 힘들거든. 근데 그때 당시에 한 4천만 원 정도 남짓 팔고, 그리고 군대 갔다 와서 대학교 1학년 휴학하면서 하이마트에 이제 갔지.
와. 그러면 4천만 원 팔면 얼마가 떨어지는 거예요, 형한테?
그때는 인센 수수료가 되게 적었었어. 근데 따지고 보면은 150 정도 받았었거든.
월에?
월에. 엄청 많이 받는 거였어. 그때 알바하는 사람들이 100만 원을 못 받던 시기, 그때가 시급 2,000원 막 이럴 때니까 03년도였으니까.
<laughs> 아, 형 그렇게 나이가 많았어요?
<laughs> 내가 03학번이거든?
<laughs> 아,
03학번이고 04군번이고 그러니까 03 20년 전이지. 그때는 알바로 150 받았으면은 진짜 많이 받는 거였거든.
친구들한테도 밥도 많이 사주고 그랬겠네.
많이 사줬어. 많이 사주고 대학교 때부터 용돈을 받아 쓴 적이 거의 없어.
어,
1학년 1학기 때까지만 내가 용돈을 받았었고 그 다음부터는 내 용돈 내가 알아서 다 했어. 학자금도 대출 받아가지고 내가 알아서 다 상환하고 혼자 다 그래서.
와.
그러고 나서 23살에 하이마트 가서 하이마트에서 또 삼성 파견 사원으로 있어서 그때 전국 2등을 찍었지.
전국 유등이 얼마 팔아야 그 정도돼요?
그때 한 달에 한 2억 정도씩 팔았었어.
하이마트에서?
하이마트에서 용인 수지에 있었던 점포인데 거기에 삼성 파견 사원으로 해서 전국 2등까지 찍었었어.
형, 그럼 1,000만 원 이상 벌었던 거네요?
전자 쪽 영업 인센이 되게 박해. 쉽게 팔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되게 박하다 보니까, 근데 그래도 그때 500 이상은 받았어.
500 이상.
그때 한 500에서 700 받았어.
형 그럼 복학 안 하고 싶었겠어요.
학교를 그냥 들러리로 다녔어. 학교를 다니면서 직장을 다녔어. 학교를 월수만 가면서 수업을 다 월수로 다 몰아놓은 거야.
예.
나머지는 이제 계속 일하고 주 5일을 거의 나갔으니까 그렇게 대학교를 F 안 받을 정도로만 해서 되게 월급 많이 받았어. 그때 06년도부터 2010년도까지인가? 그때 500 이상씩 계속 받았거든.
매달.
매달. 지금도 500이 큰데 그때 이미 24살 때부터 27살 때까지 월급을 500 이상 찍었었어.
형 그럼 진짜 인기 많았겠어요.
인기는 별로 없었어.
아, 그래요? <laughs>
생긴 건 별로. 그래도 이제 이 후배들한테 맛있는 거 많이 사주니까 친구들한테는 호구지 호구.
마...
근데 그게 나는 좋았었어.
<laughs>
어쨌든간 뭐 이러든 저러든 차도 그때 당시에 좋은 거 끌고 다니고, 25살에 BMW M3라고 이제 1억짜리 있거든. 그거 끌고 K5, K7, BMW M3, BMW 5 시리즈 뭐 이런 거 타고 다니고 미쳤지. 좀 후회해. 똑같았던 것 같아 지금이랑. 월급 모아서 어떻게 서울에 이런 집들을 사지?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내가 지금 그때 좋은 차 끌면은 남들하고 다 똑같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서는 막 흥청망청 썼지 솔직히.
그때 그럼 저축을 아예 하나도 안 하신 거예요?
거의 안 했어. 하긴 했는데 번 거 대비는 별로 안 했어. 집 이사하는데 전세금 내가 빵 내고, 누나 시집 갈 때 내가 딱 빵 대주고, 내가 누나 시집 보냈어.
아, 그래요?
진짜로. 아버지가 못 해주니까 누나가 이제 시집을 가려고 하는데 없어. 없다 보니까 내가 이제 돈 모았던 거에서 누나 결혼해! 하고서 내가 다 줬지.
멋있다.
둘이 되게 남매가 나랑 이제 한 살 차이 누나인데 둘이 되게 끈끈해. 그러니까 내가 마카오에서 여행사를 했었던 것도 사돈 내지. 마카오에서 굉장히 유명한 이제 여행사를 크게 운영을 하셔. 여행사랑 식당이랑 뭐 이런 거 같이 하시거든. 그때 내가 이제 전폭적인 지원을 해줬지. 서로 그래서 힘들 때 되게 서로 도움이 되는. 내가 이제 하이마트 영업하다가 이제 롯데백화점에 정규 입사를 했지. 롯데백화점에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았어. 왜냐면은 위에서는 찍어내리지 밑에서는 고객 컴플레인도 엄청 심하지 하다 보니까 마지막 1년에는 혈변을 보기 시작했어. 하혈을 했어.
월 500씩 벌 정도로 그렇게 성과를 내도 압박이 계속 심하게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심하지. 그러니까 영업에서 롯데로 갔을 때는 이제 정규직이니까 급여는 확 줄긴 줄지. 이제 그냥 일반 이제 직장인 월급이니까. 근데 어쨌든 간 대기업이라는 회사에 취직을 했으니까. 근데 거기 또 들어가니까 실적 압박이 너무 심한 거지. 내가 이제 전자매장을 담당을 하고 있었는데 전자매장 이제 월 매출이 뭐 10억인데 역성장이 나면은 이제 지표로 맨날 혼나니까 그런 걸로 혼나고, 또 손님들한테는 계속 그 개그 프로그램에서 그런 거 나왔잖아. 바꿔줘 막 팀장 나와 야 바꿔줘 막 이런 거. 뭐 그거 이제 막 이제 하혈도 하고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드니까 퇴사를 하고 현대카드에 갔다가 벤츠에서 이제 일을 하다가 너무 힘드니까 누나가 이제 낙하산으로 갔지. 그래서 마카오의 여행사 쪽으로 낙하산으로 떨어졌지. 그렇게 계속 유통하고 CS하고 서비스 파트에서 일을 했었지.
서비스 파트에서. 그때는 어느 정도 버셨어요?
마카오에서도 되게 잘 벌었어. 원체 태생이 유통 출신이고 유통 관리자 출신이다 보니까 다 놀러 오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이드 역할도 굉장히 잘했었고 VIP들도 잘했었고, 거기서도 한 달에 1,000만 원씩은 벌었던 것 같아.
형 그럼 두 배 버신 건데요?
아, 근데 와이프도 한 1,000만 원, 나도 1,000만 원에서 한 달에 한 2,000 정도씩 벌었는데 거긴 물가가 너무 세.
한국에서요?
마카오 자체가 월세가 거의 한 300, 400씩 하거든.
아,
그러니까 생활비를 한 1,000만 원이 나가.
그럼 한국에 한 두 배 정도 되는 거예요?
맞아. 한 두 배 정도는 돼.
그럼 똑같이 500 버는 거랑 비슷한.
그런 케이스가 되는 거지.
아,
잘 하다가 우리 아들이 이제 태어나려고 한국 들어왔는데 출산하고 산후조리원 가서 이제 나는 마카오 가야지 했는데 그때 산후조리원에서 코로나 첫 번째 환자 나왔다고 뉴스에 나오더라고. 2020년 1월 17일 딱 그때 14일 날 아들이 태어났거든. 근데 17일 날 딱 그러면서 이커머스 판에 그때 내가 이제 마카오에 있을 때 한 5년을 준비를 했거든, 솔직히.
그러면은 한국에 오고 나서 이제 다시 마카오에 가야 되는 상황인데 다시 못 가는 상황이 돼버려.
못 간 거지.
그래서 지금 다음으로 선택하신 게 이커머스 쪽이신 거예요?
그치. 이커머스는 원래 마카오에서 중국하고 이제 가까우니까 거기서 유통을 해야지라고 다 준비를 했는데 장소가 좀 바뀐 거지. 마카오에서 하려 했던 거를 한국에서 한 거지 그냥. 정말 나는 운이 되게 좋았다라고 생각을 해.
근데 이커머스 하시려고 했던 계기가 뭐예요?
마카오였으니까. 해외에서 하니까 해외에서 할 수 있는 거를 뭔가를 해야 되는데 해외에 계시는 분들도 다 그런 생각을 하시거든. 내가 뭔가 투잡을 하고 싶단 말이야. 근데 투잡을 막상 할 수 있는 게 없어. 해외에서 이점이 그래도 현지에 대한 그런 거를 잘 알고 있으니까 우리나라에 유통을 많이들 하시거든. 그렇게 준비하던 게 코로나가 터지니까 많이들 안 움직이잖아.
네.
그러니까 오프라인이 다 망해버렸잖아. 아무도 안 나가서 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커머스로 사람들이 유입이 되기 시작하는 거지. 그 시기에 나도 이커머스에 판을 들인 거고. 그러니까 굉장히 잘 됐었어. 나는 운이 좋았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근데 형은 그때도 한 1,000만 원, 1,000만 원씩 2천만 원 버셨는데 이커머스로 또 하고 싶어 했던 그 이유는 뭐예요?
이커머스는 원래 부업으로 나는 똑같이 생각을 했던 건데 한국에 딱 들어왔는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 어떤 고민을 했냐면은 내가 이제 롯데에 있었으니까 회사로 취직을 할까? 근데 회사로 취직하기엔 어차피 대기업으로는 다시 못 가. 롯데나 신세계로는 내가 못 가. 어차피 재입사는 거의 힘드니까. 그러면은 결국에는 1차 하청이라든지 중견기업 회사로 가야 되는데 너무 못되게 <laughs> 많이 하다 보니까 내가 갑질을 하던 그 회사에 가는 게 너무 창피했어.
못되게 했다는 게 그 무슨 말이에요?
왜냐면은 이제 백화점이라고 하는 곳은 어쨌든간 유통의 끝판에 있다 보니까 유통회사들이 많이 있잖아. 그 회사들에다가 좀 많이 못되게 액션을 해. 좀 더 싸게 납품 받아달라고 하고 분실된 거나 이런 것들도 조금 감당 좀 해달라고 하고 힘들게 많이 괴롭히지. 그러던 회사에 내가 다시 들어간다는 게 좀 창피했어. 무릎 꿇고 들어가면 됐는데 그렇게 하기엔 너무 싫었었어, 솔직히. 그래서 아, 그러면 내가 부업으로 생각했던 이 이커머스를 무조건 끝을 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한 거지. 그래서 결국에는 성공이라는 건 좀 그렇지만 직장인 받는 월급만큼은 벌게 됐지.
2, 3천 정도 버셨던 거고.
그치, 이제.
어린 나이에 그렇게까지 하기가 진짜 쉽지가 않잖아요.
그치.
형만의 그런 비결이란 게 혹시 있었나요?
그러니까 이 흙수저라는 트라우마가 너무 심했던 거야. 가난이. 어떻게든 누구보다 더 열심히 해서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 그러니까 무조건 돈이었어. 무조건 이악 물고 하면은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때도 되게 운이 좋았던 게 내가 전국 2등을 했었던 게 우리 매장에 전국 1등인 동갑내기 친구가 있었어. 동갑내기 전국 1등을 따라잡으려고 열심히 일을 하고 노하우를 깨우치고 전략적인 거 기술적인 거를 계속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도 매출이 올라가더라고요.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그분이 되게 하이마트에서는 되게 전설인 친구인데 내가 24살에 들어갔는데 그 친구는 22살 때부터 전국 1등이었어.
그 사람도 엄청나네.
그 친구가 더 대단해. 내가 봤을 때. 그 친구는 고등학교 자퇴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니까 나 또한 열심히 해야 되는 거지.
3년 동안?
그러니까 누구보다 일찍 출근하고 누구보다 늦게 퇴근하면서 계속 연구하고 그렇게 되면서 나도 성공하게 된 것 같아. 그런 열정을 배우게 된 것 같아, 그때 당시.
유통은 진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뼛속까지 유통이잖아. 내가 아는 게 없어. 유통 말고는. 대운교 도둑질이라고 되팔이라는 그 댓글이 자꾸 <laughs> 이제 들어오는데 내가 제일 잘하는 게 그거야.
<laughs>
남들 하는 거만큼 당연히 해야 되고 몇 달 하고 마는 게 아니라 좀 더 체계적인 분석과 끈기 있게 열심히 하면은 분명히 성과가 나올 거로 나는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에.